눈을 떠라. 하얀 포식자여. 널 위한
감전 면역 뭔 의미가 있다고. 힐 벌써 빠졌어. 어우, 녹아, 녹아.
칼날에는 너와 나의 눈동자가 비치지. 치유의 노래를.
야, 원래 이거 무탑을 어려울 줄 알고 영상 50개 올릴까도 생각했는데 이거 의미 있나 이거? <laughs> 녹는데 이거 뭐
굉장한 걸 보여줄게. 어때? 근사하지?
고민되네 갑자기.
보인다! 붉게 물든 승리의 깃발이! 야!
201층부터 50층까지는 어려운 구간이 가끔 섞여 있었는데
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.
지금 카이를 뚫어낼 수 있을까 쟤네들이?
시간의 바닷속에서 사라져라.
앞라인도 안 뚫리는데?
강화는 슬픈인가? 춤춰주시겠어요? 굉장한 걸 보여줄게. 어때? 근사하지?
쓸데없이 버티고 있네. 아니, 너무 쉽게 만든 것 같은데?